사백 년의 역사를 이어온 한나라 제국. 이 거대한 제국은 왜 그토록 허무하게 무너졌을까요? 제국을 무너뜨린 것은 변방의 오랑캐도 강력한 적국의 침공도 아니었습니다. 제국의 심장부, 군주의 바로 곁에서 기생하며 그 뿌리를 갉아먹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십상시의 난인 한 조직의 기강이 안에서부터 썩어갈 때 어떤 파국을 맞이하는지를 보여주는 뼈아픈 기록입니다. 십상시라 불린 열 명의 환관들. 그들은 어떻게 제국의 권력을 손에 넣었을까요? 핵심은 군주와의 거리에 있었습니다. 후한 말기, 어린 나이에 즉위한 군주들은 구중궁궐의 깊은 곳에 고립되었습니다. 그들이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곁에서 시중을 드는 환관들 뿐이었죠. 십상시는 군주의 총애를 등에 업고 세상과 황제 사이를 가로막는 거대한 장막이 되었습니다. 군주는 오직 그들이 들려주는 이야기로만 세상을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신하들의 상소문은 전달되지 않았고 백성들의 곡소리는 궁궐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소통이 끊긴 권력은 그렇게 병들어갔습니다. 기강이 무너진 조직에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징조는 바로 인사행정의 타락입니다. 십상시는 관직을 물건처럼 사고파는 매관매직을 일삼았습니다. 공공이 있는 자가 상을 받고 능력이 있는 자가 자리에 앉는 원칙은 사라졌습니다. 오직 십상시에게 얼마나 많은 재물을 바치느냐가 유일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비싼 값을 치르고 자리에 앉은 관리들은 그 본전을 뽑기 위해 백성들을 가혹하게 수탈했습니다. 견디다 못한 백성들은 누런 띠를 두르고 일어났으니 이것이 바로 황건적의 난입니다. 하지만 십상시는 이 위급한 상황조차 천하는 태평성대입니다 라는 거짓 보고로 군주의 눈을 가렸습니다. 결국 켜켜이 쌓인 원한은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대장군 하진이 십상시에게 암살당하자 분노한 병사들이 궁궐로 난입했습니다. 간신들을 모조리 처단하라! 궁궐은 피와 불길로 뒤덮였고 십상시의 우두머리 장양은 강물에 몸을 던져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으며 십상시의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이는 평화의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내부의 적을 몰아내기 위해 불러들였던 변방의 늑대, 동탁이 불타는 도성에 입성하며 제국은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십상시의 난은 먼 옛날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리더의 귀를 가리는 측근, 원칙이 사라진 인사, 그리고 현장의 목소리가 닿지 않는 폐쇄성. 이 모든 것들은 오늘날 우리가 속한 그 어떤 조직도 언제든 무너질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것은 성벽의 높이가 아니라 내부의 청렴함과 소통입니다. 천팔백 년 전의 비극이 오늘 우리에게 남기는 교훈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역사에서 배우는 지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